내 신 앞에서 어디서 헛소리? 마지막 물어볼게요. 무슨 죄명이었어요? 했는데 그래서 죄값 받아갖고 교도소 가갖고 벌 받았고 왔어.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한테 회개했대? 죄값 치렀으니까 이제 와서 혼자니까 다시 아내한테 가겠다고? 네 두 번 세 번 죽이려고 작정있냐 이 새끼야? 네가 이따위 점을 지금 보러 왔어? 평생 숨어 살아도 모자라? 잘 당신 죽었다고 소문나는 게 더 나아? 네가 애비라며 그 더럽고 추악한 낯짝으로 더러운 이야기하러 더러운 얘기 물어보러 와. 인간 망조 들었나? 그냥 가세요. 이 점목거리 아니야. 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성이 어떻게 되시죠? 어디 사시고? 결혼을 하셨죠? 아내분은 성이 뭐예요? 언여 2023년도 아니신가 해운년 들어와서 언여 지방 가정에 금전운대 직업에 직장에 사업에 운때라 인간 운때는 어떠시고 허른공순날이에 달라 정성이 아니신가 박시대주라 심중은 어떠시랴? 그냥 혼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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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인 사주 아니신가? 나는 타고 태어날 때부터 원래가 혼자인 모습이나 마찬가지 정도로 어릴 때부터 애정 결핍도 많았던 건 본인일 정도야. 남자로 태어났는데도 나는 되게 외로운 걸 많이 느꼈을 정도 어린 시절부터 그냥 사랑받고 싶었다 이런 마음은 되게 착한 아이의 모습이 되게 보인다니까. 당신 보면은 소심한 소년의 모습이 자꾸만 보여요. 나한테는요. 혼자 외톨이로 앉아있는 모습이 보인다는 얘기예요. 이게 극과 극인 사주입니다. 막장 사주야. 원래 옛날 뭐 군인 경찰관 이런 거 하고 싶은 마음 있었어요?
네, 있었습니다.
근데 그 길을 못 갔지. 제대로 못 갔지. 공부도 못했으니 못 갔고 그 길을 노력도 안 해서 못 갔겠지. 그러면 어떻게 되겠까? 그러면 어떻게 되겠까? 여기 왜 오셨어? 제명이 뭐예요?
회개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 신 앞에서 어디서 헛소리?
성폭행, 성폭행.
이건 성폭행 아닌데? 뭐죠? 그런 말할 자신도 없으면 여기 왔어? 그럼 그냥 가시든지. 마지막 물어볼게요. 무슨 제명이었어요? 아, 괜찮아. 말하기 싫으면 말하지 말고 그냥 가시면 돼요. 나도 이상하게 추하고 더러워서 점사 보기 싫어.
딸을 건드렸습니다. 딸을 건드렸습니다.
고개 좀 들어보세요. 딸이 성폭행했는데 그래서 죄값 받아갖고 교도소 가갖고 벌 받았고 왔어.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한테 회개했대? 그러니까 나는 벌 받았으니까 죄값 치렀으니까 이제 와서 혼자니까 딸하고 다시 아내한테 가겠다고? 네 딸 두 번 세 번 죽이려고 작정했냐 이 새끼야? 네가 이따위 점을 지금 보러 왔어? 네 마누라하고 네 새끼 두 번 세 번 찔러 죽이려고 작정해서 어디서 이런 걸 물어보러 와? 평생 숨어 살아도 모자라? 평생 그들 앞에 얼굴 낯짝도 안 보여야 되는 거야. 차라리 당신 죽었다고 소문나는 게 더 나아? 차라리 내 아빠 그놈 차라리 죽었나 보다 죽었나 보다 소식도 안 들리게 평생 숨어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네가 애비라며 그 더럽고 추악한 낯짝으로 더러운 이야기하러 더러운 얘기 물어보러 와. 당신 같은 사람 저 못 봐. 인간 망조 들었나? 볼 필요 없어? 어디서 보자는 얘기야 지금. 그냥 가세요. 이 전목거리 아니야. 헛꿈 꾸지 마. 아무리 회개했든 뭐했든 하나님이 용서했든 네가 아무리 기도 많이 했다 하더라도 신이 용서해도 내가 용서해도 하나님이 용서해도 네 애기하고 네 와이프는 용서 못해주고 이때까지 이놈아. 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영원히 돌아갈 수 없는 건가요?
무조건 물어봐.